아, 저는 이 캠핑카 실소유자로서 제가 다년간 캠핑을 하면서 얻은 지식과 모든 걸 정보를 종합해서 어, 캠핑카를 주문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여러 곳에 박람회를 다니면서 캠핑카를 보았는데 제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맞는 캠핑카가 딱 없어서 주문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크게 그 이제 안에 옵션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필요한 거는 화장실이 좀 넓었으면 좋았었고, 전기가 뭐야 용량이 딸리지 나가서 여러 날이 있어도 딸리지 않는 태양광과 전기 시스템, 그리고 겨울에도 목욕을 하고 할 수 있는 아, 온수 시스템, 어, 물탱크, 이런 것이 제가 전부 다 제 편의에 맞게 제작을 했습니다. 냉장고도 제가 필요해서 투도어를 했고, 요 변환 침상도 어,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이걸 그 유압식 탁자로 해서 어, <laughs> 변환을 하는데, 저는 이제 이 마스터가 원래 차가 큰 차가 아니고 조, 뭐야 생활 공간이 좁기 때문에 그 유압식 탁자는 없애고 어, 미닫이, 예, 숨겨 있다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탁자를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비상 탈출구가 있는데 비상 탈출구를 하면서도 용이하게 좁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만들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닫혀 있을 때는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하고, 이용할 때는 다시 열어 가지고 싱크대 앞에서 쓸 수 있는 모든 양념장이라든지 이런 걸 안으로 다 숨겨 놓았어요. 이게 이제 안에서 실사용자가 불편하지 않도록 상부장, 이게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침상에 올라가서 앉아 있을 때 머리가 닿으면 아주 불편해서 머리가 자, 닿지 않도록 전부 다 제작을 했고요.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머리가 뭐 이렇게 불편할 정도 닿지 않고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모든 게 제작이 됐어요. 다른 업체를 돌아다니고 봤을 때 이 천장 마감이 제 마음에 드는 업체가 하나도 없었어요. 뭐 보통 뭐 단열재를 붙인다든지 뭐 플라스틱을 한다든지 이런 식이었는데, 에, 저는 그게 싫어서, 어, 자작나무에다가 천연 오크 무늬목을 붙여 일일이 수공으로 잘라서 맞춤식으로 천장을 제작을 했습니다. 이런 천장은 아마 보기 힘들 겁니다. 아주 마-, 대단히 만족해요, 저는. 유압 탁자가 아닌 그런 침상 변환을 한번 해 보이겠습니다. 에, 평상시에는 이렇게 앉아서 소파처럼 사용을 하고, 그 뒤에 이제 편안하게 이 위에서도 혼자는 뭐 아주 충분하게 잘 수 있고, 둘이도 좁게는 가로로 잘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좀 불편하다 싶으면 세로로 잘 수 있게 제가 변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파를 뜯어낸 다음에 침상 확장 락을 풀고 아주 손쉽게 소파에 그 다리 떼어놓은 걸 갖다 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세로로 잘 수 있는 침상이 변형됐습니다. 그리고, 어, 침상을 집어넣고 테이블을, 테이블을 쓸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이블이 완성됐습니다. 예, 이거 보통 르노 마스터를 그 캐러반 문으로 개조를 해가지고 아주 그 답답한 그런 개방감 없는 그런 캠핑카 제작이 있는데, 이번에 저는 그런 게 싫어서, 어, 르노 마스터의 원래 슬라이드 문을 이용해서, 어, 모기장을 설치했습니다. 어, 모기장은 다른 이번에 새로 그 개발된 아주 그 르노 마스터 그 차량의 곡선을 따라서 아주 개방감 좋게 좁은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모기장 친 상태. 곡선을 이용해서 이 모기장을 설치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갈 때 이 다른 그 캠핑카의 르노 마스터의 그 모기장이 한 이 정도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했는데, 그것이 완전히 해소된 그런 모기장을 설치한 겁니다. 이제 모기장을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완전히 닫은 다음에
이동 중에.
그리고 마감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공간 없이 빈틈 없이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이 온수기도 다른 캠핑카 업체들은 전혀 하지 않는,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온수기를 장착 이번에 주문 제작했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모든 주문 사항을 그래도 이 씨월드 캠핑카에서 전부 다 제작을 해 주셔서 뭐 거의 백 퍼센트 다 좋게 제작이 돼서 앞으로는 아주 좋은 캠핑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